서코바이러스와 마이코플라즈마를 한 병에. 포실리스 피씨브이엠.
농장에서 돼지를 몇 킬로에 내느냐가 키우는 사람의 수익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건데, 사실 소비자하고는 또 별개의 적이거든요. 생산자 입장에서의 고급화만 여태까지 생각을 많이 한 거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장들이 자꾸만 마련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한돈미래연구소 김성훈 소장입니다. 한돈미래연구소는 한돈협회하고 한돈자조금 산하에 있는 조직입니다. 앞으로 한돈 산업 전체가 어떻게 미래를 대비하고 나가야 될지를 걱정하는 연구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사실 뭐 출범한 지는 일 년이 되긴 했는데요. 그동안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일에 전념한 것은 상당히 짧은 기간인데요. 그 중에서도 우리 한돈 산업이 과연 어디에 있는지를 우선 알아야 앞으로 어디로 갈 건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경영실태 조사를 실시를 했습니다. 경영실태 조사가 사실은 이천팔 년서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꾸준히 되어 왔었는데 그 이후로 좀 중단이 됐다고 할까요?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가 명확하게 와서 닿지를 않으니 과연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경영실태 조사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저희가 중점을 두고 진행하는 것이 이제 한돈의 고급화 쪽입니다. 이 한, 한돈이 소비자에게 다가갈 때 고급화라는 게 여러 가지를 포함하고 있지만 고품격적인 그런 쪽으로 이제 다가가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소비자 측면에서 또 생산자 측면에서 이렇게 다가갔었는데요. 소비자 측면에서 저희가 얻은 결론은 상당히 의외였다고 생각되는 그런 결과가 나왔어요. 예를 들면 소비자들이 원하는 거는 냄새가 없는 돼지고기다. 그러니까 우리가 생산자 입장에서 보면 뭐 등지방이 얇은 거라든지 뭐 맛있다든지 뭐 이런 거를 기대를, 아니죠. 여태까지 그렇게 알아왔었는데 사실 소비, 소비자가 접하는, 그러니까 다가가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냄새라는 거죠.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가 여태까지 해온 것도 물론 뭐 이제 같이 병행을 해야 되겠지만 소비자 입장에서 새로운 시각의 접근도 필요하다, 이런 게 나왔고요. 그리고 생산자 측면에서 그 고급화는 시간이 너무 촉박해 가지고 올해 삼월까지 연구가 진행되도록 그렇게 지금 진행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사실은 이 자리가 <laughs> 안 잡히니까 그 상당히 좀 뭘 이렇게 차고 나갈 수도 없고, 그리고 예산도 불투명하고 직원도 뭐 이제 보충이 안 되고 뭐 그랬었는데, 다행히 그 십이월 초에 자조금 쪽으로 소속도 정해지고, 그리고 신규 직원들도 두 명을 새로 뽑고, 그래서 지금은 이제 진용이 갖춰졌습니다. 그래서 지난 일 년 동안 저희가 좀 주춤주춤했다면 이제 지금서부터는 이제 좀 굴러가는 뭐 그런 연구소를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. 작년에 계획은 세웠지만 못했던 것들이 이제 줄줄이 나와야 되겠죠. 그 중에 가장 커다란 게 한돈 산업의 가치가 무엇인가? 우리가 보통 보면은 뭐 동물성 단백질을 제공한다든지 또는 뭐 사회적인 어떤 기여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가치라고 볼 수가 있는데, 그것 이외에도 우리가 소비자에게 어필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생각할 때는 아, 뭐 동물복지라든지 뭐 냄새가 난다든지 뭐 이런 좀 좋지 않은 그런 그 마인드가 있는데, 그것을 불식시킬 수 있는 어떤 가치는 없을 건가 하는 것을 먼저 발굴하는 사업을 연구를 할 거고요. 그리고 나서는 저희가 실태조사한 것을 좀 팔로우업을 해서 실태조사에서 나타났던 뭐 동물복지에 대한 뭐 인식도라든지, 그러니까 사실 동물복지도 돼지한테 물어봐야 되는 건데 소비자한테 물어보니까 소비자 위주의 동물복지가 나온단 말이에요. 사실 또 돼지한테 물어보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. <laughs> 뭐 돼지가 말해주는 것도 아니고. 그래서 그쪽으로 또 좀 포커싱을 해서 필요하면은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죠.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야 어디로 갈 건지가 나오니까, 현재 우리나라의 실태하고 그리고 선진국에서도 그 동물복지를 많이 하고 있다고는 하는데 과연 어디까지 갔는지도 확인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여태까지 외국에 나가가지고 뭐 동물복지하는 데를 이제 견학하고 오면은 어, 의견이 <laughs> 두 개로 많이 갈려요. 그 어떤 분들은 아유 외국에 갔더니 뭐 동물복지 제일 잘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, 또 어떤 분들은 아니 외국에도 잘 안 되더라 뭐 이렇게 똑같은 걸 보고 왔는데, 그래서 그것도 객관화시켜서 우리가 과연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게 어디까지 가고 있는지, 우리의 실태는 어떤지, 그래서 이십구 년에 그 스톨을 없앤다고 하는데 그 과연 그 로드맵은 어떻게 되는지 그것도 올해는 좀 타치를 해야 되고요. 또 하나는 그 고급화 관련해서 좀 심층적인 접근이 좀 필요할 걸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한돈 산업은 소비자에게 돼지고기를 제공하는 그런 산업 전체가 한돈 산업인데, 그러니까 하나의 산업이라는 그런 마인드, 마인드셋이 아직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전방산업이나 후방산업들도 사실 여기에 전부 다 모여야 해결이 될 게 뭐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요. 비근한 예로 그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잡냄새는 이건 정말 전체적인 그, 그 value chain 처음부터 끝까지 다 연관이 되거든요. 정돈의 문제, 그 다음에 사료 문제, 사육하는 방식 문제, 환경 문제, 도축장에서의 관리, 유통하는 과정에서의 기간, 온도, 콜드 체인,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, 다 해결이 돼야만 잡냄새가 없어질 수 있고, 그래야만 소비자가 더 만족할 수 있는 그 고품질 돼지고기를 공급할 수가 있는데, 사실 농장에서 돼지를 몇 킬로에 내느냐가 영향을 미치는 건데, 사실 소비자하고는 또 별개의 적이거든요. 생산자 입장에서의 고급화만 여태까지 생각을 많이 한 거죠. 그 체중하고 등지방 두께의 윈도에 맞춰서 출하할 수 있는가 뭐 이런 쪽으로 상당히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, 한돈 산업이 소비자에게 돼지고기를 공급하는 그 산업인데, 소비자하고 이 산업하고의 그 고리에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같이 찾아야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장들이 자꾸만 마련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나라는 가장 중요하게 해결해야 될 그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돈 분뇨, 냄새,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만의 어떤 특정적인 문제일 것 같아요. 제가 옛날에 놀랐던 게 네덜란드에 갔는데 우리나라보다 작은데 돼지가 더 많아요. 그런데 돼지 그 분뇨가 모자라. 우리는 버릴 데가 없어가지고 난리인데, 그래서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우리는 논 위주고 그 집은 밭이니까 뿌릴 데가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우리나라만의 솔루션을 찾아야, 해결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, 자꾸만 남들이 하던 거를 이렇게 갖다 들이대니까 아, 좀 어려움이 있어요. 특히 그, 그 바이오가스 같은 것도 사실은 잘만 되면은 상당히 좋은 그 처리 방법이긴 한데, 마지막에 이제 여액을 외국에서는 갖다 뿌리면 되지만 우리는 그게 이제 뿌릴 데가 마땅치가 않으니까 처리를 해야 되는데, 그 여액이 상당히 처리가 고난도의 그 기술이 있어야 되어서 그런 것들도 이제 같이 좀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 보이고요. 그래서 그거를 분뇨 처리가 가장 우리만의 답을 찾아야 될 분야다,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한돈 산업은 돼지고기를 생산하는 산업입니다. 그리고 접점에는 소비자가 있고요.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소비자가 원하는 돼지고기를 공급하는 거죠. 소비자가 원하는 것은 뭐 이런 저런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중에서도 냄새가 없는 그런 돼지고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 냄새가 없는 돼지고기를 생산하는 것 하나만 가지고도 십 년, 이십 년 뭐 이렇게 걸려, 걸릴지도 모르지만 일단 문제를 우리가 접했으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돈 산업 전체가 여기에 그 관심을 가지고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들이 좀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런 장들이 열려졌을 때, 어, 산업에 관계되시는 모든 분들이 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같이 머리를 싸매고, 어, 이, 이 얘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